안녕하세요, autogear 김정민입니다. 스타리아 투어 십일 인승 받았습니다. 보통 자동차 시장이 이제 바뀔 모양이다. 자동차 시장이 예전의 가치에서 새로운 가치로 세대 전환을 해서 넘어갈 모양이다. 이렇게 느끼려면은요, 뭐 최첨단 전기차를 좀 경험을 하든지 플랫폼화든, 아니면은 N처럼 저렴한 가격대의 극강의 스포츠를 경험할 수 있는 뭐 그런 충격 정도는 받아야 와, 이제 세상이 바뀔 모양이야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전 스타리아를 받고 나서 <laughs> 아, 이제 진짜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자동차 시장이 드디어 바뀌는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예, 프리뷰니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, 첫 번째, 지금 이 차가 승합차란 말이에요. 승합차를 오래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승합차의 불편함을. 승합차는 혼자 탈 때 정말 승차감이 안 좋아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이게 총중량이 십일 인승 같은 경우에는요, 성인 한 명당 무게를 칠십 킬로그램으로 하게 되면 칠백칠십 킬로그램이 더 더해집니다. 그 다음에 밴 같은 경우에도 그 정도의 무게를 실을 수가 있죠. 이렇게 돼버리면 항상 자동차는 총중량일 때에도 거동의 안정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서스펜션을 조율하게 되는데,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그 무게 변화의 폭이 크니까 서스펜션을 상당히 좀 단단하게 조율할 수밖에 없어요. 롤 stiffness를 딱딱하게. 그러면 혼자 타게 되면은 이건 일상적인 에이 투 비용 카로 이용하는데 정말 불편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카니발이나 미니밴 이런 에스유브이 같은 뭐 그런 형태까지 근접할 정도다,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역시 또 그 중량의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. 하지만 매끈한 이런 아스팔트 도로에서는 이게 상용차라고? 이게 승합차라고? 이런 생각이 들게끔 승차감을 잘 조율을 했다는 거예요. 특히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보면은요, 지금 삼십 킬로미터로 넘어가는데 예전에 승합차 이러지 않았어요. 이럴 수가 없었죠. 여기 좀 상당히 높은 턱인데요. 네, 저 혼자 타고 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승합차가 달라졌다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, 이 대가족, 삼 대가 사는 가족이 요즘 뭐 흔치는 않은데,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대가족이 사는 가족들이 승합차를 유일한 불편 때문에 사고 싶어도 사실 망설였거든요. 그래서 카니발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었는데, 지금 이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대가족용 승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승차감으로 조율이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. 저는 생업 현장에서 일 톤 트럭을 비롯해서 고중량 트럭, 그 다음에 이런 승합차, 스타리아, 스타렉스죠. 예, 이런 차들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거 바로 타보고서 우와, 이게 승차감이 왜 이러지? 어, 이 정도면은 미니밴 대신 요걸 이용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까지 들게는 하더라는 거죠. 물론 승합차는요, 여러 사람들이 타거나 짐을 좀 실어야 본연의 서스펜션의 세팅에 짐 면목이 나오기 때문에 혼자 타고 가거나 뭐 둘이 타고 가게 되면은 여전히 이게 좀 튀는 그런 느낌들도 강하고요. 그 다음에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그렇게 뭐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지는 않습니다만 기존 승합차와 비교를 해보면 엄청나게 <laughs> 좋아졌다. 이게 첫 번째. 어, 이제는 승합차도 이렇게 조율을 한단 말이야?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다라는 점. 두 번째는요, 이게 디자인이 잘 됐고 못 됐고 뭐 호불호를 떠나서 정말 독특해요. 이거 그냥 컨셉트카라고 지금 내놔도 사람들이 오, 멋진 컨셉트카로군 뭐 이렇게 볼만한 <laughs> 디자인입니다. 페라리 옆에 있어도 기가 안 죽어요. 사람들이 오히려 페라리보다 얘를 더 많이 봅니다. 아직도 그래요. 뭐 폴 베호벤 감독의 로보캅의 헬멧을 닮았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, 어쨌든 디자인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승합차에서 이런 디자인을 적용했다라는 게, 아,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구나, 이제는 점차 자동차가 새로운 세대로 넘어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거죠. 사실 현대가 이런 디자인을 상용차, 그것도 양산차의 뭐, 뭐 니치마켓용 스포츠카가 아닌 상용차, 상용차라는 거는 경제성, 그리고 또 초기 구입가를 최대한 저렴하게 해서 이걸 통해 상업회귀를 통해서 재화를 벌어들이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구역의 소비자들은 사실 디자인이라든지 뭐 외형적인 가치보다는 얼마나 이용하기가 편리한지, 경제적인지, 효율적인지 이런 걸 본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런 소비자들에게도 이런 파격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차별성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이런 디자인을 냈다. 디자인이야 뭐 디자이너가 해서 시안 올리면 되는 건데, 이걸 경영진들이 또 승인을 해서 양산으로 이어지게 했다. 사실 예전에 정몽구 회장 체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. 예전에 현대가 얼마나 경직돼 있고 수직 구조였다라는 거 뭐 경험해 보신 분들 다 아시는데요. 그런 분들이 위에서 야, 뭐 장난해? 승합차, 야, 이거 영업 현장에서 이런 디자인 가지고 이, 이 소비자들이 사겠어? 한마디면 다 백지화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의 경영진들은 오, 앞으로 미래 사-, 시장에 뭐 이런 파격적인 디자인 괜찮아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시장을 또 환기를 시켜보는 것도 괜찮겠어. 오케이, 승인, 양산. 이게 이어져서 승인이 났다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상용차로 양산화 됐다라는 게 저는 놀라운 겁니다. 기업의 분위기, 컬러, 기업의 철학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. 여기에서 아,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, 이제 세상이 달라지고 있고 자동차 시장이 변화하고 있구나, 이거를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. 자, 하나만 더 짚겠습니다. 본 시승기에서 뭐 다양한 부분들을 우리가 다뤄야 되기 때문에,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스타리아는 그 배터리 전기차는 기획이 안 되냐, 요거 전기차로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오, 멋진 전기차인데 이 정도 비주얼이면 전기차 나올 만하지, 뭐 이렇게 다 동의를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 수소 배터리 전기차는 기획이 돼 있다고 하는데, 예, P 배터리, 그러니까 리튬이온 배터리로 움직이는 비이브이는 지금 기획이 안 돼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현대가 배터리 전기차의 가치를 뭐 승합차 이거 너무 이렇게 많은 사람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승합차에 실어 놓으면은 내연자동차 어떻게, 이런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 십일 인승 같은 경우에는 총 중량이 삼 톤 정도에 해당합니다. 그런데 여기에, 여기에 배터리를 집어넣게 되면 이게 승합차라서 뭐 자전 충전을 염두에 두고 뭐 배터리 용량을 실는다고 해도 이게 총 중량이 있으니까 배터리 용량을 무조건 줄일 수는 없어요. 그러면 한 육십, 칠십 킬로와트아워는 넣어야 되는데, 이렇게 되면은 배터리 무게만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킬로그램으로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러면 총 중량이 삼 톤에서 더 증가하니까 막 삼 점 사 톤, 삼 점 오 톤이 돼버리는 거죠. 이렇게 돼버리면은 전반적으로 이 차량 설계를 할 때 어려움이 많아집니다. 예를 들어서 모든 자동차들은 움직이는, 관성을 저항하면서 움직여야 되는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이 중량이 증가하면서 오는 부담들이 상당히 커져요. 그러니까 뭐 프레임 전체에서 오는 부담도 커지고 서스펜션에서 받는 부담도 커지고 또 그 외에 부싱이라든지 각 장치들, 동력계통, 뭐 전비 모든 부분에 다 영향을 미칩니다. 그리고 안전에도 에, 너무 많은 높은 중량은 궁극적으로는 이상적이지가 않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게 배터리가 밑에 깔려서 뭐 무게중심을 잡아주던 어떻게 하든 간에 전반적인 전체 무게가 늘어나게 되면은 관성 모멘트가 커지기 때문에 yaw rate를 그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려워집니다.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만약에 컨트롤 상실하는 구간에서 운전자가 이걸 제어하기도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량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거는 조금 안전 문제 때문에 기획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그런 벽에 부딪히게 되는데, 지금 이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에너지 density, 킬로그램당 그 에너지가 담을 수 있는 그 한계, 에너지 density 요걸 감안을 해볼 때 아직까지는 적합하지가 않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의 그 리튬이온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두 배가량 높아져서 절반 무게로도 한 육십, 칠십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의 배터리를 실을 수 있다 그러면, 그러면 이제 가능하게 되는 거죠. 그때 돼서는 아마 기획이 될 텐데 아직까지 현재 배터리 기술로는 좀 어려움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반면에 그럼 수소 배터리 전기차는 어떻게 해서 기획이 되느냐? 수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리튬이온 배터리 비이브이하고는 좀 개념이 다릅니다. 수소 배터리에 들어가는 배터리 스택은요, 산소와 수소를 결합시켜서 이게 안정화되는, 그 물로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부하, 요런 반응을 통해서 전력을 생산을 하면 그 전력으로 전기 모터를 공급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장을 배터리처럼 외부 기전력을 통해서 받아서 저장을 해서 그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화학작용을 통해서 전력을 생성을 하는 그런 화학작용을 유도하는 배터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전체 무게가 리튬이온 배터리처럼 무겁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배터리를 집어넣고 수소 관련된 외부 장치, 그러니까 카본으로 만들어진 봄배가 세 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카본은 또 뭐 크기에 비해서 카본이라는 소재가 상당히 경량화할 수 있는 소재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수소는 뭐 가득가득 본배를 채운다고 해도 이게 지구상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이기 때문에 요거를 칠백 바로 밀어 넣어도 이게 몇 킬로 안 됩니다. 그래서 수소 배터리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내연 자동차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동차에 적용을 해서 바꾼다고 해도 총 중량의 증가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, 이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 폭이 이 저장용 배터리 때문에, 이 피 배터리 때문에 상당히 무게가 증가하게 됩니다. 그런 문제 때문에 계획이 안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, 어, 요 평가하실 때 승용차하고 승합차는 좀 평가가 달라져야 돼요. 역시 또 무게와 관련된 얘기인데 고중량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 승합차라든지 뭐 이런 트럭 이런 류들은 하부에 알루미늄 합금을 쓸 수가 없어요. 뭐 쓰면 쓰죠. 뭐 더 두껍게 크게 뭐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일단 단위 면적당 알루미늄 합금이 이 강에 비해서 견딜 수 있는 강성 자체가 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적합지가 않습니다. 고중량이라든지 많은 탑승 인원을 싣고서 예, 안정적인 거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불편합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강을 사용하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이 유지 보수비가 상당히 저렴하고 경제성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잦은 고장을 일으켜도 안 되고, 쉽게 말해서 변형이 잘 되거나 그걸 통해서 잦은 교체를 통해서 비용을 발생시키면 안 되고, 비용을 발생시키더라도 그 비용이 저렴해야 됩니다. 그러면 최대한 저렴하면서 강성 부분에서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재질의 재료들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게 강이죠. 그래서 보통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요, 저렴한 승합차든 아니면 비싼 승합차든 승합차 하부를 보면은 뭐 알루미늄 합금으로 이렇게 도배된 그런 구조는 못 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승합차는 승합차의 용도가 있고 또 그 설계 패턴이 있습니다. 그거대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제 한 십 분 전에 받았는데 받고 나서의 첫 느낌, 이걸 딱 받았을 때 아, 스타리아가 어떤 기존의 승합차 대비 어떤 느낌을 전달을 해주는가, 그걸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간략하게 짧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더 자세한 거는 이어지는 프리뷰 그리고 또 본 리뷰를 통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